안녕하세요. 김선생의 오카리나 클리닉 김욱입니다. 지난 강의가 발성이었죠. 이번도 발성인데 지난번에는 두성 발성이라는 개념. 성악가들이 멋지게 소리를 크게 멋지런 소리로 연주하는 그런 것을 조금 배웠는데 오늘은 그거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목을 여는 방법. 우, 우, 아, 예, 이, 오, 우, 이 우에서 우. 첫 번째 이렇게 했고, 우, 네, 이러면서 편안한 소리를 내는 방법을 우리가 같이 이야기해 봤습니다. 오늘은 그런 두성발성, 복식호흡에 두성발성에 반대되는 흉성발성이라고 그러죠. 흉성발성. 가슴으로 힘을 들여서 내는 그런 걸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오카리나의 가장 기본은 톤 컬러죠. 네, 소리가 좋아야지 듣는 사람도 편안한데 누구나 소리를 좋게 하는 방법은 그렇게 연습을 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빠른 fingering을 연습을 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죠. 나이, 환경에 따라서 있고요. 자, 그래서 그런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는 두성 발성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 그 반대되는 흉성 발성. 힘이 들어가서, 힘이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 뭘 할까요? 아, 생각나는 별로 없네요. 예, 제가 제일 먼저 태어나서 노래를 배웠던 것 중에 하나인 학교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학교종. 이렇게 간혹 하지 않나요? 많이 봤습니다. 이런, 이런 분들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좀 좀 빼주세요 그러면 빼는 방법을 모르셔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하는데 그런 분들 중에서 정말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가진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자, 그래서 여기에 반대되는 힘을 빼고 프레이즈도 지키면서 이건 아니죠. 김선생의 오카리나 클리닉 발성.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